여러분 반갑습니다. <clears throat> 어, 제가 오랜만에 영상에 올리는 것 같아요. 지금 여기 바닥은 콘크리트 바닥입니다. 그냥 콘크리트 바닥이에요. 근데 지금 여기 콘크리트 바닥에다가 이걸 깐대요. 이거 뭐 wood plank라고 하는데 좀 얇죠, 재질이. 어, 바닥에 glue를 바른 다음에 이걸 붙이거든요. 아마 제가 알기로는 한국에서 아마 이런 스타일로 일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여기도 지금 여기가 지금 kitchen area입니다. 근데 여기도 이 자재를 붙여야 되는데 기존에 타일이 깔려 있었어요. 자, 보시게 되면은 그 타일을 뜯어낸 흔적이 보이죠? 지금 이렇습니다. 바닥이 되게 안 좋은 거죠, 상태가. 요 위에다가 이 wood plank를 붙일 수가 없어요. 바닥이 안 좋기 때문에. 그래서 오늘 job은 self leveler를 하는 영상을 한번 찍을까 합니다. Self leveler. 어, 그야말로 이렇게 그 붓게 되면은 레벨이 자동으로 맞춰지는 거예요. 그래서 지금 보시게 되면은 여기 main floor하고 kitchen floor하고 한 높이가 한 일 센티미터 정도 이쪽이 또 높아요. 그래서 이만큼 self leveler를 부을 겁니다. 그래서 이 붓는 어떻게 하는 건지 영상과 뭐 이걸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. 저 첫 번째로 할 작업은 어, self leveler를 붓게 되면은 이게 그 굉장히 묽어요. 그래서 이 코너나 어디 그 만약에 hole이 있으면은 그리 쭈르르 흘러 내려가게 돼 있어요. 그 물이 빠져나가는 것 같이. 그래서 그런 area가 좀 많으면은 이 테이프로 좀 물이, 아, 에, 이 self leveler가 안 흘러가게, 음, 테이프를 미리 한번 붙여 놓는 게 좋아요. 그리고 캐비넷 area에도 테이프 하나 붙이고, 아무래도 이게 좀 튀기니까 좀 지저분하니까 일단 그것 먼저 한번 테이프를 붙이는 것부터 한번 해보겠습니다.
여러분, 이게 primer입니다. 보통 물하고 좀 섞어서 쓰는데 저는 물을 안 섞어 쓰겠습니다. 여러분, 이 primer 바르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. 이걸 안 바르게 되면은 어, self leveler를 부었을 때 이게 기존에 있는 거하고 안 붙어요. 일반 시멘트를 부을 때도 항시 primer를 붓고 나서 또 시멘트를 부어야 돼요. 그 시멘트 위에 시멘트를 또 붓고 싶을 때 꼭 primer를 바른 다음에 붓죠. 그리고 그거와 똑같습니다. 하여튼 이 primer를 안 바른 상태에서 위에다 덧방을 씌우게 되면은 이게 금방 통통하고 다 떨어집니다. 그거 조심해야 돼요. 그래서 primer를 꼭 발라야 됩니다.
이 액체가 지가 알아서 쫙 펴지면서 레벨을 잡아주기 때문에 살짝살짝 터치만 해주면 돼요. 이것은 정확한 물량이 중요합니다.
자, 여러분 self leveler가 끝났습니다.
뭐 하루 이틀 말르면은 또 단단하게 콘크리트 같이 붙어요. 뭐 leveler가 잘 나왔습니다. 이 뭐 이 지가 알아서 쫙 펴지면서 레벨을 잡아주는 거라, 어, 이 매뉴얼대로 물만 적당한 양을 섞어 가지고 그냥 때려 붓기만 하면 돼요. 근데 이게 좀 중요한 것은 믹스를 잘해야 됩니다. 그 덩어리가 없이 아주 그 미세한 가루기 때문에 믹스를 잘한 다음에 이 또 빨리 부어야 돼요. 이게 믹스를 한 상태로 가만히 두게 되면은 이 분말이 밑으로 싹 내려앉아 버려요. 그러니까 분말, 이 믹스한 게 분말이 밑으로 내려앉기 전에 빨리 부어서 이렇게 해야 된다 이거죠. 그러니까 믹스 하자마자 바로 부으면 돼요. 자, 여러분 감사합니다. 오늘은 self leveler에 관한 영상입니다. 자, 지금까지 케이원이었습니다. 다음에 또 찾아뵐게요. 지금 맨 처음에 부은 안쪽은 좀 꼬들꼬들하게 좀 마르는 게 보여요. 뭐 확실히 마르는 건 아니고 일단 이쪽은 아주 외판데 저기는 조금 눈으로 봐서 좀 마르는 기운이 조금 보입니다. 하여튼 하루는 충분하게 하루는 말려야 됩니다. 이십사 시간. 감사합니다.